친구들 안녕! 오늘은 수박 부채를 만들 거예요. 짠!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색종이, 하드막대, 딱풀, 가위, 양면 테이프, 사인펜. 와우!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이제 색종이와 하드막대를 가지고 수박 부채를 만들 건데요. 음, 먼저 색종이를 계단 접기를 하고, 그리고 수박씨 그려주고, 그리고 하드막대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어요. 자, 일단 색종이, 빨간색 색종이를 <laughs> 계단 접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반 색종이를 접어볼게요. 반 접고, 일단 또 반 접고, 자, 또 반 접고, 일단 펼게요. 이게 얇게 하면 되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할 때 좀 어려우니까 이 상태에서 일단 피고 다시 이제 진짜 본격적인 계단 접기를 할 거예요. 하나 하는데 좀 얇은 게 이쁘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반 접을게요. 반을 접고, 아이고, 이렇게 어려워 얘들아. 접는 것도 되게 어려워. 접고 꾹 눌러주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반 접었으면 지그재그로 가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를 또 이렇게 반 만, 만들 접어줘야 돼요. 반 접고, 어떤 날은 선생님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는데 자꾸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으면 <laughs> 색종이에 손때가 그렇게 묻는다 얘들아. <laughs> 우리도 그럴 수가 있어 지금. 자, 여기 또 커다란 이렇게 큰 계단을 접었잖아. 여기서 반 또 이렇게 접는 거야. 그죠? 작은 계단 접기가 되는 거예요. 자, 꾹 눌러서 양옆으로 해주고, 또 이걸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고 또 핑크가 나오도록 이렇게 반 접고 이렇게 계단 접기가 오르락 내리락 계단이 오르락 내리락 이런다면 이것도 반 접고 반대로 또 접고 앞으로 또 이렇게 접고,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접는 거를 계단 접기라고 하는 거예요. 접었죠? 자, 또 뒤로 이렇게 접어주고. 그래서 사실 계단 접기를 그냥 맨 처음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반 접고 이런, 이런 기초 작업을 안 해주면 여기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접을 때 되게 삐뚤빼뚤하게 된다, 얘들아. 그래서 맨 처음에 이걸 반 접고 또 반 접고 이렇게 해주는 걸 꼭 해주, 해줘야지 여기가 접는 게 예쁘게 잘 접어져요. 그냥 뭐든지 한 번에 되는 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다리고 천천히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어, 연습하고 훈련하는 게 좋지. 잔소리했다. <laughs> 그치? 자, 또 반대로 이렇게 하고 지그재그가 되고 있죠. 어, 여기가 선생님 너무 말하고 웃다가 해가지고 딱 안 맞았어. 여기 조금 바짝 접어줘야 되거든. 접고 또 여기를 반 접고, 이렇게 얇게 계단 접기를 하면 한 장으로도 부채를 만들 수 있어, 얘들아. 자, 그 다음 또 이쪽으로 이 끝으로 가면 갈수록 어렵거든. 왜냐면 여기가 이제 뚱뚱해지잖아. 그러니까 정교함이 좀 떨어지지. 그래서 여기는 좀 신경을 써서 이렇게 반 접고, 자, 요만큼 여기 남았죠. 이게 이걸 이렇게 또 반 접어줘야죠. 반대로 얘를 반 이렇게 접어주자. 와, 되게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도 선생님도 봐. 얘들아, 여기 봐. 삐뚤빼뚤 약간 됐어. <laughs> 하지만 이렇게 해도 돼. 자, 요 상태에서 살짝 피고, 좀 잘 못한 게 있어, 얘들아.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이 녹색을 여기다가 좀 끝에다가 붙이고 했었어야 되는데 oh, 계단 잡기를 너무 열심히 했네. 자, <laughs> 자, 다시. 자, 수박 껍데기 있죠? 껍질. 껍질을 표현해 줄 이 녹색을 이렇게 계단 접기처럼 접어주고 <laughs> 난 요만큼 자를게요. 요만큼 자를게요. 이걸 하나, 둘, 셋, 넷. 네 조각이 있지. 네 조각에 요거 한 조각만 일단 먼저 잘라낼게요. 자, 잘 잘랐어요. 잘랐니, 친구들아? 이걸 이렇게 얇게 여기 붙여주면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그래서 반 또 접어줄게요. 반 접어주고 얘를 또 가위로 오릴게요. 싹두. 자, 이제 이걸 또 한 번 더 반을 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음. 이거 되게 어려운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게 반만 접는다고 뭐 되게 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런 게 진짜 어려운 거야. 얇은 이런, 어? 얇잖아, 이게. 이런 거를 반 접는다는 거, 이런 것도 사실은 되게 어려워, 얘들아. 그리고 집중해야 된다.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얘를 가위로 또 오려주겠습니다. 싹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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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두. 와, 선생님 네 번 만에 오렸어. 이거를 그러면 이번에도 또 잘라줄게요. 싹두, 세 번 만에 오리도록 한번 해볼까? 지금 한 번 잘랐어, 한 번. 가위를 크게 잡고 싹두, 두 번 만에 이만큼 잘랐어요. 와우. 우리 친구들 세 번 만에 선생님처럼 싹, 뚝! 세 번 만에 오렸어요. 자, 이제 얘를 풀을 여기다가 해주고 이렇게 녹색 맨 겉껍질 그리고 그 다음 속껍질, 속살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이 초록색에다가 붙이면 얘들아 녹색이 나오겠지? 자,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한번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접었던 부위가 좀 이렇게 펴지겠죠? 오씨, 튀어나왔다. 오, 예. 아, 붙였어요. 여기도 얘를 먼저 붙일게요. 자, 끝을 어, 선생님 힘을 많이 줘가지고 딱 불똥이 있네. 자, 이쪽부터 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꼼꼼하게 천천히 이렇게 붙여주면 다 붙였죠. 와, 되게 되게 기분 좋은데요? 그죠? 자, 이제 녹색을, 녹색에다가 딱불을 붙이면 여기 이제 수박 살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진한 색 얘를 이렇게 붙이고 띄어서 자, 어, 여기 붙어야겠다. 자, 오, 오, 빨간 게 잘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서 빨간 색종이가 잘 안 보이도록. 오, 예! 아주 잘 붙였어요. 자, 이제 이쪽도 붙일게요. 자, 우와. 천천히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하면 돼요. 선생님이 하는 만큼 따라하면 다 돼요. 자, 오, 여기까지 붙어. 얘들아, 엄청 잘했죠? 그 다음에 바로 접지 말고, 자, 사인펜, 사인펜 까만색이나 이렇게, 어, 어두운 색을 꺼내가지고 이렇게 수박씨를 그려주는 거야. 위에는 좀 크게 알록달록, 알록달록. 자, 자, 수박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럼 열 개만 더 그려줄게요. 자, 이번에 쬐끄맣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만 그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지그재그로 다시 할게요. 지그재그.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열다섯 번. 열다섯 번이나 계단 접기를 했어요. 자, 이제 이 친구들을 자, 반을 이렇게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접고 이 끝을 이렇게 꾹! 여기 풀을 붙일게요. 풀을 붙여주고 얘는 이제 붙여줘야 돼요. 그죠? 오, 오, 얘는 붙은 거죠? 어, 얘는, 얘는 풀이 묻었나 봐. 자, 이렇게 붙였어요. 와, 대박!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한 개로는 안 되겠다, 얘들아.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개를 준비했죠? <laughs> 두 개를. 아, 이번에, 이번에 또 하나를 더 해야 되니까 이거를 미리 붙여놓자. 그죠? 이거를 자, 가위로 일단 오리겠어요.
싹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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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두. 자, 우리 친구들 수박을 하나 한 조각을 더 만들 건데, 자, 여기서 해야겠다. 자, 반 또 접어서 이번에 한 번에 다 또 한 번 반 접어서, 자, 가위질을 해볼게요. 여기 선을 보고 싹두, 어이구야, 싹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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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두. 어, 가위질이 이렇게 어려워 얘들아. 싹두, 싹두. 지금 친구들을 쳐다볼 시간이 없어요. 싹둑 싹둑 잘라야 돼가지고. 싹둑, 싹둑. 오케이. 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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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붙여줘야 되니까 여기에 요, 이번엔 여기다가 발라볼까? 색종이에다가 여기 이만큼 바를 정도 되는 데다가 그냥 여기 직접 발랐어. 풀을 얘들아. 하고, 자, 녹색을 끝에. 아까 전에 얘한테 했는데, 그죠? 이번엔 이렇게 밀어서 하고, 마르기 전에 자, 연두색을 이렇게 발랐어요. 붙였어요. 바른 게 아니라 붙였고, 오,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여기도 이렇게 풀을 붙이고 녹색을 이렇게 붙이고. 어떻게 좀 잘 되고 있어요? <laughs> 되게 말 안 하고 되게 집중해서 이것만 하지. <laughs> 응? 자, 집중해야지 얘들아. 잘 만들어. 예쁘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 자, 이렇게 또 붙일게요.
자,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 여기 풀이 좀 많이 묻어가지고 지금 계단 접기를 바로 하면 색종이가 다 붙어버릴 것 같거든? 그러니까 요걸로 수박씨나 좀 그리, 그리고 있을까봐. 자, 수박씨를 열 개 먼저 그려볼게요. 큰 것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써 다섯 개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여기까지 내려왔어. 삼 단까지 내려왔어. 자, 이번에 열 개 더 해볼게요. 자, 보라색으로 하나, 우와! 엄청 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약간 뾰족한? 여덟, 이거 어때? 아홉, 오, 이런 수박씨 어때? 아홉, 열. 어, 약간 수박씨가 삼각형이 있잖아. 자, 세 개만 더 해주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접어볼게요. 자, 생각보다 이게 그냥 색종이 접고 하드막대만 붙이면 되게 간단할 줄 알았는데 계단 접는 것도 어렵고 여기 끝에 이렇게 붙이는 것도 선생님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 다른 것보다 더 어려웠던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계단을 접어볼게요. 계단 접기 하는데 미리 먼저 얘네들을 조금 이렇게 반반 접어놓고, 네, 얘도 접어놓고, 너 지금 엄청 빨리 접는 거 아니니? 그지 얘들아? 자, 이렇게 반 접고 이 반의 반을 여기서 또 이렇게 접고, 또 얘도 얘만 또 안 접었네. 이렇게 반 접고. 자, 이제 많이 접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여기 반의 반을 접을게요.
한번 접고 어, 뒤집어서 여기 한번 접고 음흠. 또 뒤집어서 또 반 접고 뒤집어서 또 반 접고. 엄청 잘하지 선생님? 또 반 접고 또 반 접고 이렇게 미리 조금 이렇게 접어 놓으니까 이 반만 접으면 되는 거라서 그래도 많이 쉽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라서 더 쉽지 않아 얘들아? 자, 이렇게 반 또 접고 여기도 반 접고 뒤집어서 또 여기 반 접고 꾹꾹 눌러주고 여기를 또 반 접고 여기 또 반 접고 반 또 접고 여기도 반 접어주면 오, 계단 접기 완성! 자, 이제 이 수박 조각이랑 여기 아까 전에 만들어 놓던 수박 조각이랑 연결할게요. 풀을 발라주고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주고 꾹! 꾹! 눌러주는 거예요. 꼭, 꼭 약속해. 꾹꾹 눌러주기로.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또 꾹꾹 눌러줘야 되는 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만 이것 좀 이거 조금만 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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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이렇게 하드 막대를 연결해 줄 건데 하드 막대는 우리 양면 테이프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거든요. 요만큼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고 여기 반대도 이 정도 길이니까 이 정도 여기까지 잡아주고 자르고, 손을 자르면 안 돼요. 자, 여기 자 붙여주고, 어머나, 어, 너무 열심히 붙였나 봐. 이렇게 이렇게 띈 다음에 하드막대를 쫙 붙여주고 또 착 띄어서 이렇게 붙여주면 안 돼, 얘들아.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알았지? <laughs> 설마 해서 하는 거야 지금 나. <laughs> 너네 그런 속담 알아? 설마가 사람 잡는다. 그런 말이, 어? 내가 잘못했는데? <laughs> 얘들아, 이렇게 붙이는 게 맞아. <laughs> 이렇게. 얘를 어떻게 필 거야, 그지? 얘를. 선생님 반대로 잘못. <laughs> 얘들아, 이쪽 반대로 길게 붙여야 돼. 이거 잘 띄워주겠지? 아, 어떡해. 아, 얘들아. 진짜 진짜 다시 해야 돼. 아우. 아, 잘 됐다, 잘 됐다. 아, 어휴. 아, 손이 다 붙었네. 자, 얘들아, 여기 모여있는 대로 하지 마. <laughs> 알았지? 얘들아, 초록색이 있는 이 방향으로 이 하드막대가 길게 나와야 돼요. 알겠죠? 자, 하드막대를 붙였어요. 자, 그러면 짜자잔! <laughs> 수박부채 완성!